무구의 진영에서 이제 이 전령 하나가 아주 급파두게 됩니다. 이 전령은 그 무구의 책사인 염순으로부터 급히 전달하라는 편지를 갖고서 이제 무구의 진영을 쏜살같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 전령은 어느 누구의 제지를 받지 않는 게 불문율이에요. 그래서 발빠른 말을 골라타고 상남성을 향해서 달려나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 상남성은 이 수비하는 수비대는 이제 철기병들로 무장하고서 상남성을 수비를 하고 있었어요. 어느 국가나 이 수비를 하는 이 병사들은 최정예 부대들이 이제 성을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최정예 병사들을 배치를 해요. 이 상나라도 이제 이 최정예 병사들로 구성된 수비대가 상남성을 수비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날 도착한 염순의 편지를 받아든 시백이 읽어보니까 편지의 내용이 이제 나오게 되죠.
친애하는 책사 시백에게, 저는 염순이라고 하는 책사이오이다. 다소 불쾌한 소식이요. 우리에게 5,000석의 소금을 팔아서 그 돈으로 우리한테 주겠다고 약속한 내용 중에서 불행하게도 우리가 소금 5,000석을 태호가에 있는 대령국에게 탈취당했소이다. 이 탈취당한 소금을 달포의 기한을 줄 테니까 되찾아 주기 바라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예정대로 귀국의 상나라를 공격할 것이요. 그리하시오.
하는 내용의 편지를 이제 탁 받아드는 거예요. 이 편지를 즉시 이제 진공한테 가지고 가서 내용을 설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진공이 이 편지 내용을 듣더니
그래. 대령국? 대령국이라는 나라가 있었어.
그래? 묻죠. 그러니까 시백이,
아, 예. 달포전에 대령국이라는 나라가 태호가에서 탄생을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대령국에서 이번에 우리 수공을 탈출해 갔다고 합니다. 그 기한이 많지 않으니까 급하게 그 대령국을 급습해서 소금을 탈취해 오는 게 분란을 잠식시킬 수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시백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시백의 이야기를 들은 왕인 진공이
그래, 대령국. 우리에게 수군이 있지 않느냐?
그래. 물으니까, 아, 이구동성으로, 아, 이 수군이 있죠. 도둑이
공매 아닙니까?
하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래, 전선은 몇 척이나 있는데요?
아니, 뭐, 한 20여 척 있는데 지금 뭐, 가동할 수 있는 건 한 15척 아닌가요? 5척은 좀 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하고 이제 그, <clears throat> 시백이 얘기를 하니까, 진공이 명령을 합니다.
가장 빠른 것은 수군을 이용한 급습이다. 전선을 모두 동원했어.
3만의 병사를 징집한다. 그리고 배를 이용해서 대령국을 급습한다. 모두 알겠느냐? 10일 후에 출발하기로 한다. 모두 이번 작전에 차질이 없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춰야 할 것이다. 알겠는가?
하고서 이제 이 진궁이 직접 자기가 이번 작전에 나서겠다고 하면서 갖고 있는 한 20여 척의 배를 모두 징발을 합니다. 이 해군 도독은 이제 이 공매였어요. 이 공매였는데 이 공매가 이 물길을 아주 잘 아는 그런 장수였고, 이제 이 20여 척의 배를 맞추려면 수리를 하고 있는 배 5척을 뭐 밤새워서 작업을 해서라도 20척을 만들어서 거기에 이제 분수를 해가지고 이제 이 태호를 거슬러 올라가서 대령국을 급습하겠다는 진궁의 명령에 따라서 이들이 이날부터 밤낮으로 배를 고치고 수리하고 목재를 갖다 덧붙여서 다시 개조 작업을 해서 이 3만의 병사가 승선을 해서 태호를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만반의 준비를 갖추게 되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 이제 이 공매의 애인 연수가 있었어요. 이 연수하고 이 공매는 서로 사랑하는 사이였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결혼식을 올리려고 이제 날짜를 잡아놓은 그런 아주 아름다운 그 두 연인이었죠. 그 이제 이 별일 없으면 이제 결혼식이 이제 며칠 후에 열리는 거였는데, 이제 득달같이 배를 20여 척을 만들어서 대령을 하라고 하니까 이 공매의 애인인 연수도 이날 그 일선을 도운다고 이제 이 배 수리하는 거기를 와갖고 이제 막 이제 일손들을 돕고 있었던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동원돼가지고 이 작업에 매달리게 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